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기불단수라는 주제를 가지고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불단수란, 그러니까 바둑을 둘 때 단수가 좋지 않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단수는 함부로 남발하면 안 된다는 그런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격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구체적으로 기불단수가 이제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석 과정에서 이렇게 이제 고목으로 씌우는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정석은 붙이는 것입니다. 그냥 붙이고 뻗으면은 뭔가 밀고 나오는 이런 변화인데, 꼭 이제 여기 이렇게 두면 이제 우리 초심자들은 꼭 이렇게 하나를 선수를 하고 이렇게 호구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렇게 두는 게 굉장히 나쁜 수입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연결시켜 주면서 두는 수이기 때문에 나쁜 수라는 것이죠. 자, 이때 흑은 강력하게 이렇게 젖혀가는 것이, 2단 젖혀가는 것이 강수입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백의 행마가 문제인데, 뭐 어떻게 두는 것이 이제 백으로선 최선으로 처리하는 방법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백은 우리 초중급자분들은 10중 8구 뭔가 나가고 싶다, 변으로 나가고 싶다는 열망에 단수를 하나 치고 이렇게 치는 수를 10중 8구 두게 됩니다. 그럼 나가면 이렇게 밀어가지고 살 수 있다는 것이죠. 자, 뻗으면 한 번 더 또 나가는 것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살 수는 있습니다. 자, 살 수는 있는데 문제는 이제 뭐가 문제냐면, 이렇게 백이 살아가는 과정에 단수를 두 번을 쳤는데, 자, 첫 번째 단수, 두 번째 단수, 이 단수를 이렇게 만드는 과정 중에 돌들이 이렇게 연결되고 뻗어서 흑돌들이 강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단수를 치면은 이렇게 돌들이 강해집니다. 자, 살기는 했지만 흑의 오해벽이 엄청나죠. 이렇게 되면은 살고서도 백이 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수를 함부로 치면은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 장면에서 그러면 어떻게 두는 게 좋으냐? 변 쪽으로 머리를 내밀고 싶다면 그냥 두는 것이 정수입니다. 그냥 둬야 됩니다. 나가지 말고 그냥 단수 치지 말고 그냥 둬야 한다는 얘기죠. 만약에 여기를 이어준다면 그때 이렇게 뻗어서 머리를 내미는 것이 아까 보여드렸던 변화보다 백이 훨씬 좋습니다. 그러니까 단수를 치는 과정 중에 상대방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엄청난 이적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런 경우에 2단 젖히는 수에 대해서 단수 치고 또 단수 치는 것은 엄청난 악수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단수를 함부로 치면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자, 붙이고 젖히고 끊는 것이 이제 또 하나의 정석인데요. 이제 요 경우에는 이제 보통은 축이 지금 흑이 유리할 경우에는 단수를 하나 치고 이렇게 뻗는 것이 좋은 수순입니다. 백이 잡는다면 돌파가 가능하죠. 따낼 때 이렇게 제압을 해버리면 흑이 두터운 모양입니다. 그렇다고 넘어가면은 한 점을 축으로 잡아서 역시 흑이 아주 튼튼한 정석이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흑이 이렇게 뻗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백으로서는 뭔가 이제 여기 날짜의 약점, 날짜 연결의 약점, 단수 치는 약점을 뭔가 활용해서 흑을 상하로 가르고 나갈 수 있으면 좋은 것이죠. 그래서 단수 치고 나가는 것은 지금은 좋은 수입니다. 돌파를 위한 수이기 때문에. 자, 계속해서 여기를 뚫습니다. 자, 이렇게 뚫게 되면 흑은 무조건 막고 버텨야 됩니다. 이런 장면에서 이렇게 늦추는 것은 안 됩니다. 여기 날짜 해버리거나 돌파해버리면 한 점이 무력화가 되기 때문에 흑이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죽더라도 여기를 이렇게 막고서 버텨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제 막고 버텼을 때가 문제인데요. 자, 요 장면에서 백이 조금만 수읽기를 해보면 이 한 점을 뭔가 백이 잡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잡는 방법입니다. 뭔가 돌을 잡는 방법을 돌을 잡는 과정 중에 이적수를 두면 안 되겠죠. 자, 전형적인 이적수를 한번 보겠습니다. 단수를 치고 또 단수 치고, 이렇게 잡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잡으면요, 보시면 잡는 과정 중에 단수를 두 번 허용했죠. 한 번, 두 번. 그래서 이렇게 뻗게 되니까 흑돌이 강해졌죠. 그러다 보니까 흑이 강력하게 이렇게 이제 맞게 되면 백으로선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이렇게 하나 또 쳐놓고 이렇게 둬버리면 백이 남는 게 없어요. 흑이 외벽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성공을 거두었다라고 보기가 어렵습니다. 자, 돌을 잡고서도 좋은 결과가 안 나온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 경우 어떻게 두는 것이 최선일까요? 자, 단수를 만들지 않고 목표를 달성할 수 있으면 좋은 것이죠. 그래서 지금은 그냥 끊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그냥 끊어야 됩니다. 자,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 여기를 이렇게 이어준다면 뻗어가지고 이거는 흑 한 점을 크게 잡았고 무엇보다 흑돌을 강하게 만들어주지 않았다는 것이 백의 장점입니다. 이렇게 둬야 됩니다. 두 번. 이게 올바른 행마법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수를 생략하고 돌을 잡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또 다른 문제를 한번 또 봐볼 텐데요. 자, 이렇게 이제 대사를 씌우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자, 여기를 하나 마늘모를 하고 호구 치는 수, 정석입니다. 이때 여기를 이렇게 뻗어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2단 젖히는 것은 나쁜 수입니다. 예, 나쁜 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경우 백은 어떤 방법으로 처리하는 것이 최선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흑이 악수를 뒀는데, 자, 백은 뭘 노려야 되냐면 이게 한 칸이지 않습니까? 네, 한 칸. 이 한 칸을 돌파하는 수를 노려야 됩니다. 예, 돌파하는 수를 노리는 것이 좋은 수인데요. 자, 그렇다면 어떻게 두는 것이 이제 좋은 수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또 나쁜 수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단수 치고, 자, 이렇게 상대방을 튼튼하게 만들어주고 돌파하는 이런 변화. 이렇게 돌파하는 수. 이거는 부분적으로는 성공입니다. 백이 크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렇지만 돌파 과정 중에 단수, 단수, 단수 두 번. 그래서 흑을 좀 튼튼하게 만들어 줬다는 것이 좀 기분이 나쁘죠. 그래서 단수를 만들지 않고 돌파할 수 없나, 이걸 연구를 해야 되는데, 그런 차원에서 지금은 그냥 끼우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흑이 막으면 양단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흑이 좋지가 않아요. 따내도 같이 따내게 되면 이 결과는 흑보다 백이 유리합니다. 왜 그러냐? 똑같이 한 점을 따냈지만 무엇보다 이 한 점이 쓸모없게 되었기 때문에 백이 더 우세한 겁니다. 더 우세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우면 흑은 있는 것이 보통인데요. 이렇게 돌파를 하면 백의 대성공입니다. 이 형태는 나중에 여기 끊는 수가 또 노림으로 남아있죠. 단수를 생략을 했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그림으로는 어떻습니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돌파를 하면 끊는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게 그만큼 손해입니다. 그래서 단수는 함부로 치지 말고 목표를 달성해라. 그래서 흑은 이쪽으로 이렇게 뻗는 것이 좋은 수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다른 정석 형태를 가지고 한번 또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눈목자입니다. 눈목자. 백이 이제 걸칠 때 눈목자로 받는 정석인데요. 이때 백이 붙이고 이렇게 이제 끊는 수가 있습니다. 정석은 끊으면 뻗어라. 근데 연결을 도모해서 뻗어라. 이렇게 뻗는 것이 정수입니다. 단수 치고 양옥을 치고 여기를 하나 선수하고 잡는 것까지가 기본 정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끊으면 연결을 고려해서 뻗는 것이 정수인데 이렇게 뻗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뻗으면요, 백은 이렇게 이제 붙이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붙이는 수가 좋은 수입니다. 계속해서 젖힌다면 이제 한 칸 모양으로 이게 돌파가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백이 대성공을 이제 거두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제 단수를 친다면 백은 그냥 그냥 돌파를 이렇게 뻗는 것이 좋은 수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흑이 이렇게 넘어갑니다. 이렇게 넘어가야죠. 자, 이때가 또 이제 문제인데 잘 보십시오. 백이 요 한 점을 뭔가 약점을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잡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어떤 방법으로 잡는 게 좋을까요? 자, 일단 나쁜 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하나 끊어요. 그럼 잡을 때 단수를 쳐요. 따낼 때 이렇게 잡는 변화. 잡는 것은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잡는 과정 중에 단수를 뭔가 단수를 만들면서 상대방을 강하게 이롭게 만들어졌죠. 그래서 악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끊는 것이 단수치고 단수친 것이 악수의 수순이었습니다. 자, 지금은 그냥 끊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를 이어준다면 단수를 쳐서 아까하고 모양이 많이 틀립니다. 어떤 모양이 틀리냐? 나중에 여기 단수가 선수로 작용을 합니다. 그런데 아까처럼 단수를 이렇게 막 활용을 하고 난 다음에 잡게 되면 나중에 이 수가 선수가 안 되는 것이죠. 차이가 큰 겁니다. 그래서 단수를 이용하지 말고 그냥 끊는 것이 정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단수를 뭔가 하는 과정 중에 상대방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은 악수가 된다 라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실전에서 활용 범위가 넓으니까 꼭 익혀두셨다가 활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자, 외목에서 다음에 이제 길을 굳힐 때는 이렇게 이제 굳히는 것이 정수인데요. 이렇게 바전자 형태로 이렇게 또 길을 굳히는 이색 수단도 이제 연구가 됐습니다. 즐겨 사용하지는 않는데 다음에 이제 흑이 한 수를 더 둔다면 이렇게 한 칸을 띄게 됩니다. 그러면 이게 굉장한 철벽이 됩니다. 기회의 집을 크게 지켰을 뿐만 아니라 병과 중앙으로의 상당한 세력을 뭔가 세력의 영향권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백이 더 이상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쳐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 바전자 중앙을 갈라서 두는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수에 대해서 흑이 이렇게 씌워가지고 두는 그런 변화가 있습니다. 이때 이제 백이 어떻게 수습을 하냐면요.
자, 찌르고, 자, 또 찌르고, 일단 약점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되는가가 이제 중요한데, 이때 그냥 3, 3을 두는 것이 좋은 수입니다. 약점을 노리는 것이죠. 자, 여기를 이렇게 이어준다면 여기를 끊어서 한 점을 잡고 살 수가 있습니다. 단수치고 흑은 이어야 되는데 손쉽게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흑이 여기를 잇질 않고 여기를 이렇게 꽉 또 이을 수가 있겠죠. 여기나 이쪽을 잇거나 이렇게 이을 수가 있습니다. 약점을. 자, 이때 백이 어떻게 형태를 정비하는 것이 좋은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초중급자분이라면 쉽게 이 한 점을 백이 잡고 살 수 있다는 것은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역시 과정 중에, 돌을 잡는 과정 중에 상대방 돌을 강하게 만들어주면 안 되겠죠. 자, 그런 의미에서 여기를 이렇게 끊는 것이 백은 정수입니다. 자, 흑이 연결한다면 이렇게 뻗어서 크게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형태는 나중에 여기 또 끊는 노림을 남겼죠. 이게 백의 자랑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이었을 때 나쁜 수는 단수를 막 쳐가지고 상대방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것은 아주 좋지가 않아요. 이렇게 잡을 수는 있는데 보시면 잡는 과정 중에 흑을 너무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적수가 됩니다. 이적수가 되고 결과적으로 나쁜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자, 이처럼 바둑을 둘 때 단수를 이용해서 돌을 잡을 수 있는 수읽기가 많이 나올 수 있지만, 될 수 있으면 상대방을 강하게 만들어주지 않고 목적을 달성할 수 있으면 그게 좋은 수순이라는 거 꼭 기억하셨다가 실전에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